만성 통증을 다스리기 위한 오늘의 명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명상은 오직 끝이 보이지 않을 것 같은 만성 통증을 다스리고 완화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이 명상에 함께하기 위해 먼저 가장 편안한 공간에서 가장 편안한 자세를 취하시기 바랍니다. 편한 자세를 찾았으면 이제 눈을 감고 내 몸을 천천히 관찰합니다. 먼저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코로 숨을 끝까지 가슴이 활짝 열리도록 들이마시고 입을 살짝 벌려 천천히 천천히 숨을 나누어 내쉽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코로 숨을 끝까지 들이마시고 어금니는 살짝 뗀 상태를 유지하면서 살짝 벌린 입으로 숨을 천천히 내쉽니다. 짧고 긴장되었던 호흡이 점점 깊고 속도가 느려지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내 몸의 통증으로 인한 긴장감, 스트레스도 호흡과 함께 몸 밖으로 배출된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기를 반복합니다. 모든 잡념, 오늘 있었던 일, 걱정, 모든 것들을 잠시만 멈추고 모든 의식은 내 호흡에 집중합니다. 현재 내가 있는 공간에 부드럽고 푸른 빛이 찾아왔다고 상상합니다. 이 부드럽고 푸른 빛은 나의 통증이 극심한 부위를 둘러싸고 감싸며 치유의 기운으로 당신을 돌볼 것입니다. 느리고 깊은 호흡을 유지하면서 눈을 감고 내 몸의 부위를 하나씩 인식합니다.
발가락의 가장 먼 끝부분부터 내 몸을 인식합니다. 발등, 발바닥, 발목, 종아리, 무릎을 따라 부드럽고 푸른 빛이 내 몸을 감싸고 내 몸이 반드시 치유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허벅지, 골반, 복부와 등, 가슴, 그리고 어깨를 타고 팔을 따라 손가락 끝 꼼꼼한 부위까지 인식하며 내 의식을 따라 부드럽고 푸른 빛이 치유의 과정을 함께함을 느낍니다. 쇄골뼈 위로 목, 얼굴, 머리를 호흡을 따라 천천히 천천히 느리게 인식합니다. 입술, 볼, 눈꺼풀, 이마, 귓바퀴, 두피 전체까지 꼼꼼하게 내 의식을 가져가며 이 의식을 따라 내 몸의 아픈 부분을 점검합니다. 부드럽고 푸른 불빛이 내 몸을 꼼꼼하게 감싸며 이 불빛은 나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통증은 당신을 파괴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통증으로부터 당신을 반드시 구원할 것입니다. 만성 통증이 당신을 파괴할 수 없도록 용기와 지혜와 힘을 드리겠습니다. 푸른 불빛은 내 몸 안에 서서히 서서히 스며들었습니다. 당신께 용기와 지혜와 힘만 남겨놓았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숨을 조절하여 내쉽니다. 맑고 상쾌한 공기가 당신을 감싸고 당신의 눈앞에 노란 풍선이 하나 떠오릅니다. 이것은 망각의 풍선이고 오직 당신만을 위한 풍선입니다. 이 풍선 안에 여러분의 두려움, 고통, 스트레스, 고민, 후회를 비롯해 버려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버리지 못한 모든 것을 담습니다.
아주 천천히 천천히 풍선 안에 버릴 것들을 담아봅니다. 하나씩 내가 버릴 것들을 풍선에 담으며 내 몸은 점점 맑아지고 점점 밝아지고 점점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급하지 않게 천천히 나를 옥죄는 모든 것을 담아봅니다. 이제 풍선을 놓아줍니다. 나를 옥죄고 고통을 가중시키는 모든 것들이 풍선에 담겨서 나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당신은 점점 더 홀가분해집니다. 마음도 육체도 영혼도 조금씩 더 가벼워집니다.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당신의 몸은 그 어느 때보다 충만하고 가볍습니다. 호흡을 코로 시원하게 들이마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준 후 나쁜 기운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내쉬는 숨에 내보냅니다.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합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조금 더 깊은 휴식에 빠져듭니다. 현재 내가 있는 공간에 부드럽고 푸른 빛이 찾아왔다고 상상합니다. 이 부드럽고 푸른 빛은 치유의 기운으로 당신을 돌볼 것입니다. 느리고 깊은 호흡을 유지하면서 눈을 감고 내 몸의 부위를 하나씩 인식합니다. 발가락의 가장 먼 끝부분부터 내 몸을 인식합니다. 발등, 발바닥, 발목, 종아리, 무릎을 따라 부드럽고 푸른 빛이 내 몸을 감싸고 내 몸이 반드시 치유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허벅지, 골반, 복부와 등, 가슴, 그리고 어깨를 타고 팔을 따라 손가락 끝 꼼꼼한 부위까지 인식하며 내 의식을 따라 부드럽고 푸른 빛이 치유의 과정을 함께함을 느낍니다.
쇄골뼈 위로 목, 얼굴, 머리를 호흡을 따라 천천히 천천히 느리게 인식합니다. 입술, 볼, 눈꺼풀, 이마, 귓바퀴, 두피 전체까지 꼼꼼하게 내 의식을 가져가며 이 의식을 따라 내 몸의 아픈 부분을 점검합니다. 부드럽고 푸른 불빛이 내 몸을 꼼꼼하게 감싸며 이 불빛은 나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통증은 당신을 파괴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통증으로부터 당신을 반드시 구원할 것입니다. 만성 통증이 당신을 파괴할 수 없도록 용기와 지혜와 힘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숨을 조절하여 내쉽니다. 맑고 상쾌한 공기가 당신을 감싸고 당신의 눈앞에 노란 풍선이 하나 떠오릅니다. 이것은 망각의 풍선이고 오직 당신만을 위한 풍선입니다. 이 풍선 안에 여러분의 두려움, 고통, 스트레스, 고민, 후회를 비롯해 버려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버리지 못한 모든 것을 담습니다. 아주 천천히 천천히 풍선 안에 버릴 것들을 담아봅니다. 하나씩 내가 버릴 것들을 풍선에 담으며 내 몸은 점점 맑아지고 점점 밝아지고 점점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급하지 않게 천천히 나를 옥죄는 모든 것을 담아봅니다. 이제 풍선을 놓아줍니다. 나를 옥죄고 고통을 가중시키는 모든 것들이 풍선에 담겨서 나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당신은 점점 더 홀가분해집니다. 마음도 육체도 영혼도 조금씩 더 가벼워집니다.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당신의 몸은 그 어느 때보다 충만하고 가볍습니다. 호흡을 코로 시원하게 들이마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준 후 나쁜 기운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내쉬는 숨에 내보냅니다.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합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조금 더 깊은 휴식에 빠져듭니다. 현재 내가 있는 공간에 부드럽고 푸른 빛이 찾아왔다고 상상합니다. 이 부드럽고 푸른 빛은 치유의 기운으로 당신을 돌볼 것입니다. 느리고 깊은 호흡을 유지하면서 눈을 감고 내 몸의 부위를 하나씩 인식합니다. 발가락의 가장 먼 끝부분부터 내 몸을 인식합니다. 발등, 발바닥, 발목, 종아리, 무릎을 따라 부드럽고 푸른 빛이 내 몸을 감싸고 내 몸이 반드시 치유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허벅지, 골반, 복부와 등, 가슴, 그리고 어깨를 타고 팔을 따라 손가락 끝 꼼꼼한 부위까지 인식하며 내 의식을 따라 부드럽고 푸른 빛이 치유의 과정을 함께함을 느낍니다. 쇄골뼈 위로 목, 얼굴, 머리를 호흡을 따라 천천히 천천히 느리게 인식합니다. 입술, 볼, 눈꺼풀, 이마, 귓바퀴, 두피 전체까지 꼼꼼하게 내 의식을 가져가며 이 의식을 따라 내 몸의 아픈 부분을 점검합니다. 부드럽고 푸른 불빛이 내 몸을 꼼꼼하게 감싸며 이 불빛은 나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통증은 당신을 파괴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통증으로부터 당신을 반드시 구원할 것입니다.
만성 통증이 당신을 파괴할 수 없도록 용기와 지혜와 힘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숨을 조절하여 내쉽니다. 맑고 상쾌한 공기가 당신을 감싸고 당신의 눈앞에 노란 풍선이 하나 떠오릅니다. 이것은 망각의 풍선이고 오직 당신만을 위한 풍선입니다. 이 풍선 안에 여러분의 두려움, 고통, 스트레스, 고민, 후회를 비롯해 버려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버리지 못한 모든 것을 담습니다. 아주 천천히 천천히 풍선 안에 버릴 것들을 담아봅니다. 하나씩 내가 버릴 것들을 풍선에 담으며 내 몸은 점점 맑아지고 점점 밝아지고 점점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급하지 않게 천천히 나를 옥죄는 모든 것을 담아봅니다. 이제 풍선을 놓아줍니다. 나를 옥죄고 고통을 가중시키는 모든 것들이 풍선에 담겨서 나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당신은 점점 더 홀가분해집니다. 마음도 육체도 영혼도 조금씩 더 가벼워집니다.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당신의 몸은 그 어느 때보다 충만하고 가볍습니다. 호흡을 코로 시원하게 들이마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준 후 나쁜 기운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내쉬는 숨에 내보냅니다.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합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조금 더 깊은 휴식에 빠져듭니다. 현재 내가 있는 공간에 부드럽고 푸른 빛이 찾아왔다고 상상합니다.
이 부드럽고 푸른 빛은 치유의 기운으로 당신을 돌볼 것입니다. 느리고 깊은 호흡을 유지하면서 눈을 감고 내 몸의 부위를 하나씩 인식합니다. 발가락의 가장 먼 끝부분부터 내 몸을 인식합니다. 발등, 발바닥, 발목, 종아리, 무릎을 따라 부드럽고 푸른 빛이 내 몸을 감싸고 내 몸이 반드시 치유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허벅지, 골반, 복부와 등, 가슴, 그리고 어깨를 타고 팔을 따라 손가락 끝 꼼꼼한 부위까지 인식하며 내 의식을 따라 부드럽고 푸른 빛이 치유의 과정을 함께함을 느낍니다. 쇄골뼈 위로 목, 얼굴, 머리를 호흡을 따라 천천히 천천히 느리게 인식합니다. 입술, 볼, 눈꺼풀, 이마, 귓바퀴, 두피 전체까지 꼼꼼하게 내 의식을 가져가며 이 의식을 따라 내 몸의 아픈 부분을 점검합니다. 부드럽고 푸른 불빛이 내 몸을 꼼꼼하게 감싸며 이 불빛은 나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통증은 당신을 파괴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통증으로부터 당신을 반드시 구원할 것입니다. 만성 통증이 당신을 파괴할 수 없도록 용기와 지혜와 힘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숨을 조절하여 내쉽니다. 맑고 상쾌한 공기가 당신을 감싸고 당신의 눈앞에 노란 풍선이 하나 떠오릅니다. 이것은 망각의 풍선이고 오직 당신만을 위한 풍선입니다. 이 풍선 안에 여러분의 두려움, 고통, 스트레스, 고민, 후회를 비롯해 버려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버리지 못한 모든 것을 담습니다.
아주 천천히 천천히 풍선 안에 버릴 것들을 담아봅니다. 하나씩 내가 버릴 것들을 풍선에 담으며 내 몸은 점점 맑아지고 점점 밝아지고 점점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급하지 않게 천천히 나를 옥죄는 모든 것을 담아봅니다. 이제 풍선을 놓아줍니다. 나를 옥죄고 고통을 가중시키는 모든 것들이 풍선에 담겨서 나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당신은 점점 더 홀가분해집니다. 마음도 육체도 영혼도 조금씩 더 가벼워집니다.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당신의 몸은 그 어느 때보다 충만하고 가볍습니다. 호흡을 코로 시원하게 들이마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준 후 나쁜 기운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내쉬는 숨에 내보냅니다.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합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조금 더 깊은 휴식에 빠져듭니다.